펫쇼에서 저자극성 비누가 있어서 얼굴 씻길 겸 오랜만에 물고문을 시작했어요. 얼굴을 깨끗이 못 씻겨서 계속 찝찝했는데 이리와 부드러운 목소리로 진순이를 불러요. 왜? 왜 불렀냐? 나 바쁜데. 진순이가 바쁠 게 뭐가 있을까? 흠, 가을이라 시상이 막 떠오르는 중이었는데. 아빠 미워. 나 또 물 고문하려고. 오랜만에 씻어야지. 알았어. 체념이 빠른 편이에요. 대신 예의를 다 갖추어 씻겨주길 약속. 협상이 타결되었어요. 진순이 물고무실 전경.
아빠한테 와. 진순아, 어디 있니?
일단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진순이를 불러요.
일로 와. 아, 예뻐. 아, 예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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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 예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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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 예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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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
물 고문실에 혼자서도 잘 들어가요. 물 고문은 노약자 및 십팔 금인 관계로 생략해요. 역시 고문 후에는 간식이. 약간 기분이 안 좋은가 봐요. 반항적인 모습이. 뭘 봐? 아빠면 아니면 확. 내가 많이 참는다. 이제 대화가 필요할 듯해요. 예쁜 진순아 이리 와. 뭐? 왜 불렀어? 씻고 나니까 너무 예뻐졌네. 그럼 씻기 전엔 안 예뻤다고? 그, 그게 아니라 위기가 찾아왔어요. 확실하게 말해 아빠. 그게 아니고 지난번에 씻으니까 카니가 너무 좋아하던데. 그래, 엘롱이다 짜스. 내가 지 좋으라고 씻나? 그건 그렇고 아빠 나 쇼츠 아니다. 어휴, 진순이 혀도 기네. 아빠가 오해해서 미안. 그럼 이제 카니나 만나러 가지. 오늘은 카니를 만나러 가야 할 듯해요.